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즐겨볼 갓게임 퇴직 후 치킨집. 네, 저희의 미래입니다. 됐어! 뽀식이네 감자탕이다. 아! 아 여섯 장 해야 돼? 아, 그러면 어쩔 수 없지. 뽀식이 감자탕으로 해야겠다. 오케이, 얼큰 감자탕. 매콤한 맛을 조금 어 한 음 한 오 정도? 어 달콤한 맛 한 이, 이 정도? 어, 감자탕으로다가 그냥 어 닭, 양. 어, 야, 양, 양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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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 잘못 눌러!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잘, 야, 야, 아, 아, 아!
아하반야바라밀다 신경관자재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시주견호.
아.
Oh my gosh, I just got ambushed by another player.
응, 소리 안 들을 거야. 절대 돈에 굴복한 거 아니다. 더러운 자본주의 사회. 아니, 설마 나 진짜 파산하냐, 이거? 나 설마 파산해? 아니지? 아이, 개. 감자탕집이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음. 아, 박법률사무소. 오케이, 법률사무소로 간다. 노동법 관련. 좋아, 노동법 관련 상담을 해주자. 이혼소송. 이혼소송은 매운맛이 한 칠 정도? 하지만 근데 이게 속 시원할 수도 있으니까 달콤한 이 정도? 국정, 국정농단이요? 야, 조지는 거 아니냐? 오늘 내 방송 막방이야? 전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제 탓 아님. 님들이 하랬음. 명예훼손. 님들 간장치킨 먹어본 적 없는데 어떤 맛이에요? 좀 맵나? 다나? 악플로 고소. 사기 관련. 개 달게 만들어야겠다. 달고 어, 매콤하고 어, 그냥 개 그냥 단맛 어, 조지자. 아니야, 일단 나 돈이 없어서 개발을 못하는구나.
달고 살짝 맵고. 전 나중에 자영업 하지 말라고요? 맞는 말인 것 같아. 어, 듣고 보니까 존나 맞는 말인 것 같긴 해. 야, 이거 진짜 대출이란 게 늪이다 진짜로. 아, 이거 늪이네. 달달하게 파산하고 튀어야겠다. 아! 아! 제발 진짜 파산했다! 저된다! 제발 제발 인기만 넣어주세요 제발요. 아! 야, 이번에 진짜 치킨집 이름도 제대로 할게. 어, 됐어. 아, 왜요? 문제 있어요? 그럼 씨지브이 뭐 치킨집 이름 같지 않냐? 씨지브이 치킨집 브이아이피. 그래서 씨지브이예요. 됐어요? 이게 내가 그 혹시 배급사에서 고소당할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히 돌리자 야. What's your name. 됐어, 가자. What's your name 하자. 이번에 인기가 많아야 돼. 이게 이게 흥행을 해야 우리 가게가 살아. 제발 제발 제발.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오케이! 흥행 성공! 와! 야, 가게 조졌다! 와, 야, 야, 나 메달 받았어! What's your name? 나가. 공포영화로 눈물을 쏙 빼자. 어. 나가. 나가 만들자, 나가. 플레이스토어에 리뷰 쓰고 대리운전비 오천 원. 어디 보자. 리뷰 작성하기 다섯 개 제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치킨이 친절하고 사장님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돌아갑시다. 딱 한 번만 더 하자. 딱 한 번만. 알았어, 알았어.
뒤졌다 진짜로. 진짜 뒤졌다 아니네. 와. 아 씨발. 늦었. 치킨집 망했습니다. 다음번에 뽀신이네 감자탕으로 뵙도록 해요. 그 의지 같네요. 네. 예.